안녕하세요. 저 또 왔어요. 오늘은 이쁜 꽃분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아기자기한 1번 꽃분이에요. 오케이. 한번 들어봐요. 귀여워요? 앙증맞아요. 한 손에 쏙 들어가는 작고 귀여운 화분이에요. 깜찍해요. 엄지공주 같아요. 좋아요. 한번 돌려줄게요. 좋아요. 예뻐요. 앙증맞아요. 꽃 색상도 너무 예뻐요. 한번 키 재봐요. 귀여워요. 넓이는 더 귀여워요. 작은 다육이 심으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Red, orange, yellow, blue, pink. 혀 좀 굴렸어요. 색상 골라가세요. 참고하시라고 한번 심어봤어요. 어때요? 좋아요? 연락주세요. 다음으로 넘어가요. 2번 꽃분이에요. 10,000원이에요. 개구리 왕눈이가 생각나는 화분이에요. 만져줘요. 연꽃잎인가요? 들어서 확인해요. 먼지가 많이 쌓였네요. 다리도 귀여워요. 한번 돌려줄게요. 귀여워요? 앙증맞아요. 연한 연두빛 화분이 제 마음을 사로잡아요. 자, 키 재봐요. 좋아요. 넓이도 재봐요. 좋아요. 예뻐요. 어떤 다육이를 심을지 상상해봐요. 즐겁지 않나요? Cutie cutie cutie. 색상 골라가세요. 세트면 더 좋아요. 또 예쁘게 심어줬어요. 이 친구 이름은 제스타예요. 제스타. 제 스타일이네요. 좋아요. 예뻐요. 다음 꽃분으로 갔어요. 3번 꽃분이에요. 10,000원이에요. 꽃이 달라졌어요. 무슨 꽃인지는 모르겠어요. 예쁘니까 상관없어요. 키 좋아요. 높이 좋아요. 넓이 좋아요. 예뻐요. 색상 확인할게요. 5가지 색상 다 마음에 드세요? 저도요. 놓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심었어요. 예뻐요? 라우렌시스를 심었어요. 정말 예쁘지 않나요? 예뻐요. 좋아요. 다음 꽃분 친구예요. 바람이 불었나요? 태풍이 불었나요? 꽃이 휘날리고 있어요. 멋있네요. 잘 표현했어요. Good, good, good. 화분 친구 볼게요. 들어봐요. 돌려봐요. 예쁜 꽃 이파리도 있었고요. 돌려요. 좋아요. 제 손 평균적인 여자 손 사이즈예요. 가늠해보세요. 가벼워요. 좋아요. 다시 제자리로 가요. 역시 세트로 보는 게 더 예쁘죠? 후후. 키 재봐요. 1, 뚜. 사이즈 좋아요. 예쁜 다육이 심을 수 있는 화분이에요. 터프한 꽃 모양이 인상적인 화분이었어요. 어떤 다육이를 심었을까요? 로조예요. 예쁜가요? 한번 감상해보세요. 사실 전 다육이 초보예요. 고백할게요. 다음 친구예요. 5번 꽃분 10,000원이에요. 꽃이 많아요. 만개했어요. 몇 송이일까요? 세보셨어요? 엄청 많아요. 만져봐요. 하나하나 꽃을 붙이셨어요. 최고예요. 노란색 꽃도 예쁘네요. 색상 좋아요. 멋있으니까 한 번 더 만져봐요. 느낌 좋아요. 돌려봐요. 색감 예뻐요. 전 화분 친구들이랑 사이즈 똑같아요. 그래도 또 재봐요. 9cm예요. 넓이요. 좋아요. 여기도 9cm예요. 빼요. 색상 확인할게요. 알록달록 원색 화분. 정말 매력. 빠르게 다음 화분으로 갈게요. 6번 꽃분이에요. 이 친구는 9,000원이에요. 한번 들어봐요. 이쁜 복주머니 모양으로 만들어져 있네요. 좋아요. 돌려줘요. 좋아요. 꽃 세 송이가 있네요. 이건 무슨 꽃일까요? 눈, 코, 입 같기도 해요. 제 생각이에요. 귀여우니까 한번 만져줘요. 제자리 키재요. 좋아요. 9cm 넓이 좋아요. 그럼 다시 뽐내줘요. 멋있어요. 우리 귀요미 6번 친구 9,000원이에요. 쭈. 전 이렇게 심었어요. 퀸 마리아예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너무 귀여워요. 깨물어주고 싶어요. 다음 친구예요. 보기만 해도 웃음이 절로 나와요. 너무 행복해 보이네요. 7번 꼬마 14,000원이에요. 꽃 파마한 꼬마 들어줘요. 예뻐요. 초록색 예쁘네요. 좋아요. 좋대요. 나도 사랑해요. 꼬마 돌려줄게요. 돌려요. 사각분 느낌이 나네요. 사각분이에요. 돌려도 웃고 있어요. 안을 봐요. 좋아요. 잘 보니 볼이 발그레하네요. 쑥스럽대요. 키 재요. 키 좋아요. 넓이 좋아요. 너무 해피 해피한 분이에요. 우울하시나요? 이 꼬마들 데리고 가세요. 웃고 계실 거예요. 저도 웃고 있어요.
전 이렇게 심었어요. 윙윙이에요. 윙윙. 다육이 이름이 윙윙이에요. 윙윙. 다음으로 넘어갔어요. 8번 꽃분이에요. 화분이 커졌어요. 많이 커졌어요. 사각됐어요. 손가락도 놀랬어요. 들어봐요. 힘겹게 드는 것 같지만 가벼워요. 들을 수 있어요. 자, 한번 안쪽 볼까요? 속 깊네요. 좋아요. 넓이도 넓대요. 좋대요. 그럼 사이즈 재볼까요? 재요. 좋아요. 키 커요. 넓이는요? 넓네요. 1, 2. 좋았어요. 3. 좋아요. 자, 넓대요. 좋대요. 꽃 그림 감상하실게요. 보세요. 어떠세요? 그래서 한번 심어봤어요. 어때요? 목대 있는 애로 심었어요. 얘 이름은 핑크루비예요. 잘 자라주길 바래요. 다음 친구예요. 9번 꽃분 12,000원이에요. 길쭉길쭉한 이파리가 인상적이에요. 튤립인가요? 잠자리 2마리. 안녕? 너무 색감이 뚜렷해서 벽화 같아요. 너무 예뻐요. 좋아요. 들어봐요. 넓이 넓어요. 속 깊어요. 좋아요. 다시 제자리. 키 재요. 키 쟀어요. 키 커요. 좋아요. 넓이는 넓어요. 어떤 다육이를 심을지 상상해봐요. 사이즈 큰 다육이 다 품을 수 있는 화분이에요. 좋아요. 9번 꽃분이었어요. 전 이렇게 심었어요. 양진이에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마음에 들어요. 저만 그런가요? 다음 친구예요. 널쩍한 친구가 왔어요. 색달라요? 많이 색달라요. 화분 높이가 낮고 넓이가 길쭉한 화분이에요. 같이 관찰해봐요. 들어봐요. 보여줘요. 들어도 보고 만져도 보고 길쭉. 좋아요. 버스 같대요. 화분이에요. 너무 예쁘군요. 높이요. 보셨어요? 1, 2. 사이즈 기억해줘요. 다시 한번 봐요. 좋아요. 어떤 다육이를 심을지 고민되는 화분이에요. 하지만 너무 예쁜 화분이에요. 색감 너무 예쁘네요.
이 화분에는 잠자리가 3마리네요. 좋아요. 고민 고민하다가 심어줬어요. 황금 세덤이에요. 귀여운 피규어도 올려줬어요. 일곱 난쟁이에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귀여워요. 너무 예뻐요. 영상을 올리고 나서 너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어요. 좋아요. 너무 고마워요. 이쁜 화분으로 보답할게요. 고마워요. 사랑해요.